안녕하세요. 대림바토스 시스템 개발팀 이원규 과장입니다. 국내 시스템 욕실 시장 일 위인 대림바토스는 기존 습식공법과 달리 욕실 자재를 모듈화하여 사전 공장 제작, 현장 조립으로 완공하는 건식공법을 사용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 단축은 물론 유지보수까지 간편하게 가능합니다. 시스템 욕실은 아파트, 호텔, 주택, 기숙사 등 용도에 따라 적용 가능한 모델들이 개발되어 있기 때문에 기능과 심미적 요인이 조화된 공간이어야 합니다. 시공 전 ZWCAD를 사용하여 설계 규격과 설치 위치를 파악하고 벽 판넬 등의 생산 도면 역시 ZWCAD를 사용하여 작성합니다. 즉, 전반적인 설계부터 생산 과정까지 ZWCAD가 사용됩니다. 성능적인 부분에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. ZWCAD는 메모리 효율성이 높아 빠른 속도로 프로그램이 구동된다는 점과 연동 및 호환이 테스트했던 타 캐드에 비해 독보적이었습니다. A 캐드사의 연간 라이센스 비용 부담으로 대안 캐드를 모색하던 중 여러 캐드 테스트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ZWCAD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신중한 결정이 필요한 부분인데 명령어와 유아이가 익숙하여 굉장히 사용하기 편리했고요. 무엇보다 내부 기술 지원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서 믿을 수 있었습니다.